화려하고 아름다운 베타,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? 오늘은 베타어항을 세팅하는 2가지 방법과 관리 팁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무여과 방식입니다. 베타를 데려오기 전 미리 수돗물을 받아 염소를 제거하고 알몬드 잎을 띄워 놓으세요. 준비한 물에 베타가 쉴 수 있는 베타 침대와 개운죽을 넣고 물맞댐 후 베타를 넣어주면 됩니다. 다음은 여과기 방식입니다. 미니 여과기와 기포기, 역류 방지기 등이 필요해요. 여과기를 조립하고 어항에 고정한 뒤 기존 어항의 물을 이용해 채워줍니다. 베타는 물살을 싫어하니 여과기의 물살을 최대한 약하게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. 어항 세팅이 끝났다면 이제 관리법을 알아볼까요? 먹이는 입수 후 하루가 지나면 줍니다. 베타의 작은 입에 맞춰 잘게 부숴주는 센스도 잊지 마세요. 환수는 무여과 방식의 경우 이틀에 한 번씩 전체를 갈아주고 여과 방식은 일주일에 한 번 20% 정도만 부분 환수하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flaring이에요. 지느러미가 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일주일에 한 번씩 거울을 보여주거나 다른 베타를 통해 flaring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. 더 자세한 정보나 영상 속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원본 영상을 확인해보세요.